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한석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의 황희지가 되겠소. 불쌍 우리 고용이 제 아비 얼굴도 모르겠지? 한 선비의 며느리가 부엌에서 아기를 껴안고 젖을 먹이며 울고 있었다. 세 살배기 사내아이는 젖을 먹다가 우는 어머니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았다. 이때 헛기침 소리가 나더니 한 선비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clears throat> 너는 눈물로 밥을 짓느냐? 며느리는 허겁지겁 눈물을 훔친 뒤 아기를 업고는 다시 아궁이에 불을 떼었다. 밥을 자치려는 것이다. 밥을 지으려면 까마 가마솥에, 가마솥에, 까만 가마솥 끝에 살을 씻어 놓고 가마솥에 넣어. 먼저 살을 씻은 다음에 가마솥에 넣고 물이 손등쯤, 손등 중간쯤 차오르도록 알맞게 붓고 나서 물을 아궁이에 불을 뗀다. 그러다 보면 밥이 끓어 김이 나게 되고 김이 나면 솥뚜껑을 한번 열었다 닫은 다음에 불을 떼지 않고 얼마 동안 기다려야 한다. 그 시간에 며느리는 등에 업은 아기를 돌려서 안고 젖을 한 차례 먹이곤 했다. 아버지를 잃은 아기를 보면 눈물이 앞을 가렸다. 한 선비의 며느리는 아기에게 젖을 먹이다가 과부가 된 서름이 복받쳐 자기도 모르게 넋두리까지 하고 만 것이다. 넋두리 뜻이 뭘까? 넋두리? 아버님, 김치 잡수세요. 며느리는 사랑방으로 밥상을 들고 날아가서 한 선비 앞에 놓았다. 눈물로 지은 밥은 먹지 않겠다. 아버님, 다시는 울지 않겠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며느리는 아기를 업은 채 무릎을 꿇고 말했다. 일 없다. 아버님, 한 번만. 경욱이가 하도 불쌍해서 저도 모르게 그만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세 살 먹은 아기가 얼굴도 모른 채 제 아비를 잃었으니 얼마나.